올해가 더 낫지. 좀 개띠들이.
네네.
내년에는 좀 더 나.
아, 진짜요?
응, 이천이십오 년에는 좀 더 나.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은 좀 어떤데요, 선생님?
개띠들이 올해 보다가 개띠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뭐 하는 일에서 금전도 조금 이렇게 올해보다는 조금씩 슬슬 더 풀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인천 도술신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이제 개띠분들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예.
개띠분들의 이제 이천이십오 년 운세 좀 정확히 알기 위해서 음. 저희가 더 미리 알아볼 게 있는데요. 음. 이분들의 성격이나 성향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개띠들은 있잖아요. 이 성향이 대부분 보면 머리는 좋아요.
네. 네. 음.
머리는 참 좋아요. 근데 사기꾼들이 좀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사기성을 가진 사람들이 좀 많아. 이 개띠들이.
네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거짓말을 잘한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사람 현혹시키는 게 있잖아요, 이거.
아, 네네.
그런 걸 잘한다. 그래서 사기를 치, 사기를 쳐서 사기 기질이 많다.
음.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
아, 아, 음, 네네.
예. 개띠들이 내년에 을사년에 개띠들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개띠들은 결혼도 되게 말해서 결혼도 늦게 가야 되고 대부분 일부종사하기 힘들고 이런 띠가 개띠야.
음, 아.
응.
그럼 이분들은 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들은 좀 어떤 게 있, 있나요, 선생님?
뭐 있겠어. 인간관계하고 돈, 금전 때문에 그렇지.
그럼 거의 모든 게 좀 힘들었나 보네요.
응. 인간관계도 보면 참 사람들을 잘 있잖아. 이거 하질 못해. 포용하지 못해. 개띠들이.
아,
성향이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성향이 개띠들은 사람을 포용하고 이런 게 아니라 자기 위주로 생각해.
음,
자기 위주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
아, 그래요?
응. 그래서 개띠들은 친구가 별로 없다.
음,
응, 친구가 별로 없다. 그리고 개띠들이 대부분 보면 잘 사는 사람은 아주 잘 살고 못 사는 사람 아주 못 살아.
네. 아, 그래요?
개띠들이. 응.
음,
중간이 없어. 이 사람들은.
음,
잘 사는 사람은 어쨌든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너무 못 살아.
어, 아, 그래요?
응. 그 중간이 없다. 응.
선생님, 이분들은 좀 이천이십오 년 전에 이천이십사 년은 좀 어떻게 좀 끝났나요?
응. 올해 개띠들이 올해 솔직히 말해서 올해 개띠들이 좀 더 낫지.
아, 그래요?
응.
작년보다?
응.
음,
올해가 더 낫지. 좀 개띠들이.
네네.
내년에는 좀 더 나.
아, 진짜요?
응. 이천이십오 년에는 좀 더 나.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은 좀 어떤데요, 선생님?
개띠들이 올해 보다가 개띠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뭐 하는 일에서 금전도 조금 이렇게 올해보다는 조금씩 슬슬 더 풀려.
네.
응.
음, 좀 하고 있는 일도 좀 잘 되는 편이겠네요, 선생님.
그렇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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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보이지 않게 뭐, 뭐 그렇게 해서 더 낫다 해서 금방 확 이게 아니야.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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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조금씩 성향이 나아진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상황이 조금씩 더 나아진다는 거죠?
그렇지.
어, 그래도 좀 기대를 해봐도 좋겠네요.
올보다는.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좀 그렇기 위해서는 좀 그래도 열심히 뭔가 일을, 일을 하거나 열심히 뭔가를 달려가는 편이 좀 좋겠네요.
음. 음. 근데 이, 이 사람들이, 개띠들이 부지런은 해.
네, 네,
놀라고는 안 해. 근데 개띠들이 이상하게 돈이 안 모아지고 이상하게 사람을 만나도 금방 또 떨어지고, 응?
네, 네네.
그래서 결혼하는 사람도, 응? 늦게 늦게 하게 되고, 일찍 가면 개띠들은 백발백중 같이 못 살아.
음, 아, 그래요?
응.
개띠분들 자체가 좀 그런가 보네요.
응.
어, 그럼 개띠분들은 새해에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좀 어떤 게 있어요, 선생님?
그 자체에서 다. 개띠들이 뭐 항상 말했듯이, 응? 말조심, 말조심밖에 더 있어. 사고수.
음,
내년엔 사고수가 있어, 개띠들이.
아, 진짜요?
응, 사고수가 있어. 나면은 크게 나. 어, 사고수.
음,
요 말조심. 그거만 하면 특히 사고수.
네네,
다 사고수 조심하고, 이 술을 먹는 사람은 술을 많이 먹는 사람이 있을 거야. 이 개띠들이.
네네,
술을 많이 먹고 술을 먹고 나서 이제 일을 저질러. 응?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게 있잖아. 이제 문서, 관재, 관재 이런 것도 들어있어. 관재면 뭐야? 응? 관재면은 철창 안에 들어간다는 거지.
네네.
관재도 있다고.
음,
조금씩 좋아지는 반면에, 조금씩 나아지는 반면에 관재도 있고 이러니까 술을 먹고, 근데 대부분 이 사람들이 술을 먹고 실수를 해.
음,
술을 먹으면은 누구 맘 많이 먹어. 그래서 술을 먹고 나서 힘나, 그만한 실수를 하기 때문에 술을 좀 조, 조심하게 조금 줄이고 그냥. 근데 이 사람들은 개띠들도 성향에는 술을 안 먹지. 그러면은 남한테 이 보여주기 위주, 보여주기 위주가 엄청 강해. 그 자존심, 내 이게 보여주는 거.
어, 네네.
근데 가정에 가면 꽝이야.
음,
가정에는 꽝이다. 그런 성향으로 나와.
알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은 좀 상황이 좋아지지만 사고수나 관재 쪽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건 좀 전체적인 거기 때문에 다 개띠라고 똑같은 건 아니죠, 선생님?
그렇지. 그럼 통계적으로 보는 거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자세히 여쭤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개띠분들에게 그 새해 인사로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자, 아, 안녕하세요. 개띠분들 올해보다 좀 더 열심히 뛰고 내년에는 개띠분들 대박나세요.
네네.
관재 조심하시고 대박나세요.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